1927년 벨기에 브뤼셀에서 열린 제5차 솔베이 회의, 이곳에 참석한 사람들은 그야말로 물리학의 왕좌에 앉은 인물들이었습니다. 중앙에 앉은 사람은 바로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으로 상대성 이론의 창시자이며 1921년 빛의 입자성과 광전효과로 노벨상을 받았죠. 그 옆에 앉은 여성이 마리 퀴리로 방사능의 개척자이며 물리학과 화학 두 개의 노벨상을 받은 유일한 과학자입니다. 폴 디랙은 젊은 천재 이론가로 반물질 개념을 예언했고 1933년에 노벨상을 받았습니다. 루이 드 브로이, 물질도 파동처럼 행동한다는 물질파 이론으로 1929년 노벨상을 수상했죠. 막스 플랑크는 양자론의 아버지로 1918년 노벨상을 받았고 이 회의의 주제를 만든 장본인이에요. 보어와 아인슈타인의 양자 논쟁도 이 자리에서 벌어졌습니다. 닐스 보어는 원자 모형과 양자역학의 해석으로 1922년 노벨상을 받았고요. 이 사진 속 인물 중 절반 이상이 노벨상 수상자입니다. 사진 한 장에 인류 물리학의 현재와 미래가 들어있는 셈이죠.